감사합니다. 모로칸 모발 케어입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뿌염과 동시 모발 케어입니다. 모로칸 재생하고 수분을 이용해서 했고요. 마무리해서 모로칸 오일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어, 모발이 굉장히 거칠음 없이 좋아졌습니다. 아, 기존에 이제 모발량도 많고 약간 곱슬기도 있는 모발이라서, 그리고 이제 죄송하지만 이제 고객분이 약간 새치가 있어요. 그래서 새치 염색을 계속 하신 머리라 얘가 좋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어, 다공성화된 머리에 이제 다공성이라는 거는 모발이 이제 구멍이 다 숭숭숭숭 도라로방처럼 뚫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뚫린 모발에 모로칸 재생하고 수분을 해줌으로써 그 안이 꽉 채워지기 때문에 머리가 이제 짱짱하면서 기존의 펌 웨이브도 굉장히 굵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모로칸 모발 케어는 모발 안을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동시에 모로칸 모발